어이 씨발 껐다.
껐으면 다시 켜야 돼.
응, 다시 켰어요.
1,000원 댕겼다. 1,000원 댕겼다 이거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, 잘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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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다. 어, 잘 끊었다. 게이드.
벽 한 일곱, 벽 5명 쓰고.
물. 역대급 존나 많이 뛰고 있긴 해.
신종 골라 오늘 습해서.
아, 여기가 너무 습해. 그래서 숨이 더 차.
우리 너무
바람도 없고.
아.
아, 재현이 비었다. 재현이.
이거 던져봐.
벽 더 쳐야 될 것 같은데?
너 마시고 싶은 거 갖고 오라고 한 거 아니지?
아니야.
나이스! 오!
아깝다.
야, 현욱이니까 가능한 거야. 현욱이니까 가능한 거야.
은석이었으면 막았어.
어, 그랬을 수도 있어.
은석이었으면 막았어.
은석이었으면 막았어. 그 새끼 머리가 너무 좋아.
레전드잖아 요즘.
괜찮아 괜찮아. 자, 잘했어 잘했어.
Nice nice nice. 동점이야 동점.
나 막은 줄 알았는데 현욱이가 손 맞아가지고.
소리 존나 잘 막았네.
은영이가 살이 쪘어. 응, 80kg 가까이 되네. 살이야 살이 새끼야. 아, 목인 줄 알았어.
벌레를 무서워해. 군대 안 갔다 왔어?
아니 아니, 목이 목.
나 군대 갔다 와도 벌레 무서운데? <laughs>
벌레랑 같이 잡아도 돼.
넌 군대 아니잖아.
아, 친구랑 되게 친구가 되긴 하는데.
난 소통이어서 소대장이랑 같이 텐트에서 자는데 사마귀가 하나 들어온 거야. 그런 벌레가 하나 들어온 거야. 소대장이 우 막 이러는 거야. 내가 그걸 잡으려고 하다가 내가 나를 물었어. 그래서 내가 소대장 팔꿈치로 머리 찍었어. <laughs> 아, 씨발 이러면서.
아이고.
좋아 좋아 좋아.